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8월 20일 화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유엔기구 인권위의 건의 내용을 검토합니다. 세계가 대한민국 역할이 커지니 올바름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된 것도 성치 않는 절차 속에서 어부지를 얻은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여호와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윤석열은 좌익공산의 지시를 받고 있던 자인데 어느 날 갑자기 우익당 국민의힘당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힘을 받아 후보로 당선되었습니다. 즉 부정선거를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국민들은 황당한 상황을 맞이하였습니다. 어찌하여 자기 마음대로 이 당 저 당을 넘나들 수 있는지 확인하니 대한민국의 활동한 정당은 모두 공산당에 잡힌 자들로 변함을 확인하였습니다. 이것은 김영삼의 정치적 역사 바로 세우기라는 말로 광주 사태를 15년이 지난 일을 95사 기록이라는 것을 만들어 권력과 검력으로 전두환 대통령을 대통령을 하기 위하여 광주 사태를 조작하여 광주 시민을 총칼로 제압한 것을 조작하여 만든 것을 유도함으로써 국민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므로 그것이 진짜인 것으로 알게 했다는 사실에서 모든 것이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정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최규하 대통령의 1980년 10월 셋째 주 토요일 이임사에서 그의 육성의 말씀을 듣게 하여 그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그는 오늘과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역사가 밝혀줄 것이라는 말씀을 이어갔습니다. 이 부분에서 전두환 대통령의 역할이 있다는 사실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카터의 역할이 아니면 일국의 대통령 자리를 옮길 수 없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그와 거래가 있다면 하나는 박정희 대통령 시절 완성한 핵프로그램이요, 또 하나는 광주에서 작전한 북특수군 600명에 대한 내용의 상황일지에 지운 것에 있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대한민국은 우익으로 돌아갈 수 없는 다리를 걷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광주 5.18 사태가 95수사 기록의 재수사로 이를 대한민국을 죽은 세월로 만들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의 권력과 검력으로 모든 것을 뒤집어 놨습니다. 좌익공산당은 명령은 절대 순응할 수밖에 없는 철저함이 있습니다. 그들은 권력을 통제할 수 있는 자리에 공산당의 권력 인사들을 앉히기 시작하였습니다. 김대중 때는 광주 민주화 유공자법으로 그들이 철옹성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사법부를 장악하고 모든 공직 힘있는 자리를 자신들의 사람으로 앉혔습니다.
이것은 모든 시험에 10% 가산점을 주어 그것도 3대까지 도깨비 방망이를 손에 들게 하였습니다. 민주주의 나라가 평화에 가는 모든 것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사법부는 모든 사법정의를 자신들의 마음대로 만들고 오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교활한 자로서 자신은 자유민주주의 전사로 치장하고 공산당과 약속대로 이 나라를 민주주의를 가장하여 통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나라로 지켜지지 않으면 중공의 힘으로 이 나라를 이재명의 나라로 전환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이 목소리를 높이면 교활한 자들은 여기에 민주주의라는 말을 붙여 국회라는 다수결 원칙을 말합니다. 모든 선거에 부정선거 가능하게 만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선거 결과를 조작합니다. 우리는 민주인사들이 이를 밝혀내어 법에 호소하여도 이를 사법부를 점령한 유공자법으로 입성한 자들이 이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부정선거를 해결할 수 없는 중대한 길에 선 것을 알 것입니다. 유엔에서 대한민국의 현상을 알고 이를 해결하는 데 힘을 보태주실 것을 바람하지 않습니다. 부정선거를 외치지만 이를 외면한 것은 무엇인가요? 미국의 46 대통령 선거도 부정선거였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희망이 좌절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방법을 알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종자의 목숨을 원한다면 목숨을 내놓겠습니다. 세상의 정의와 진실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 목소리를 높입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이 종자의 기도를 간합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